디지털 디지털
갈비탕이냐 설렁탕이냐. 사장님, 저희 두 명이요. 어디 앉으면 돼요?
또 앞에 키오스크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아, 네.
대박, 자리까지 고르는 건 처음 보는데?
어, 나도. 어, 자리 여기 어때?
응, 좋아.
어, 메뉴는 뭐 먹을까?
설렁탕 두 개.
설렁탕 좋아.
이미 이 전 매장에서 키오스크를 쓰던 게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번호를 눌러서 하는 거였어요. 아무래도 번호를 눌러서 하는 거다 보니까 번호를 겹치게 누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일반적인 테이블 솔루션은 입장과 동시에 매장의 배치도를 키오스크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손님이 만약에 있다면 색깔이 변함에 있어서 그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 테이블을 설정하고 그 다음 메뉴를 누르고 주문까지 완료되면 주방 쪽에서 출력되는 주방 프린터의 빌지에서는 테이블 번호와 손님이 주문한 음식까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서빙이 필요한 매장, 손님이 직접 가져가는 셀프 매장이 아닌 우리는 직접 가져줘야 된다, 이건 서빙이 좀 어렵다라는 매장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솔루션입니다. 지금 이 키오스크는 테이블 솔루션이 적용되지 않은 키오스크고 이 키오스크는 테이블 솔루션이 적용된 키오스크입니다. 일반적인 키오스크는 테이크아웃 매장, 뭐 카페, 햄버거 가게, 김밥, 분식, 테이크아웃 전용 매장들이 외식업 키오스크를 사용할 때는 본인이 주문하는 메뉴를 선택하고 옵션을 설정한 다음에 결제를 진행하는 게 일반적인 키오스크고요. 우리는 직접 서빙이 필요한 매장이다. 셀프를 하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환경의 외식 매장 같은 경우는 직접 서빙이 필요하기 때문에 손님이 키오스크 앞에 서서 본인이 앉을 테이블을 선택하고 내가 3번 테이블을 앉겠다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음식을 주문함으로써 실제 서빙은 직원이 하게 되는 외식업에서 굉장히 유용한 솔루션이고 개발을 적용한 솔루션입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인력을 구하기가 힘든데 그 부분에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죠.
디지털보.